안녕하세요, 데이비드입니다. 잊을만 하면 커스텀 키보드 보여줄 시간이 오네요. 몽쉘로 유명한 시리아님이 제작하신 토막 칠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시리아님이 제작한 키보드는 이렇게 항상 가방이 딸려오거든요. 토막 칠구 아래에는 깔끔하게 SR Industry 로고를 넣었네요. 이제 가방을 열어보겠습니다. 이미 build가 완성되어 있는 프로토타입 토막 칠구가 양쪽에 안전하게 넣어져 있죠. 딱 맞춰서 재단되어 가지고 흔들림도 없네요. 하나하나 진짜 무겁습니다. 아직 출시가 안 되었기에 받은 자료에 있는 구성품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일단 좌우 상하판 기본이죠. 포론 흡음재 두 장, 하나는 피씨비 포론, 다른 하나는 housing 포론, 피이폼 한 장, microfiber 타월, 이건 극세사천을 말하는 거예요. 범폰이 이십 개, 범폰이 엄청 많네요. 카본 손목 보호대 패드, 마지막으로 네오디움, 이건 palm rest를 결합하기 위한 자석입니다. 토막 칠구, 말 그대로 토막, 키보드를 두 개로 쪼갠 거예요. 이 키보드를 직접 써봤는데 정말로 편합니다. 두 개로 쪼개져서 편한 것도 있지만 tenting 각이 너무 좋은데요. 물론 기본적인 각이 있습니다. 위아래로 칠 도 기울어져 있고 왼쪽은 마이너스 구 도, 오른쪽은 팔 도로 기울어져 있어서 정말 편합니다. 양쪽을 자유롭게 마음대로 배치할 수 있어서 이거 가지고 불편하다고는 못할 것 같은데요. 앨리스 배열과는 비교 불가입니다. 왼쪽이 일 점 구 킬로그램, 오른쪽이 이 점 이 킬로그램 정도로 무게가 무거운 편이라 타이핑하는 동안 안정감도 매우 훌륭했습니다. 거기에 아래에는 고급스러운 카본 무늬가 있는 palm rest가 일체이기 때문에 타이핑에는 완전 최적화가 되었다고 볼 수 있는 커스텀 키보드죠. 그리고 특이점이 하나 있어요. palm rest 보면 모서리 라인이 깎여 있는데요. 이건 왜 그러냐 하면 마우스를 사용하다 보면 모서리에 걸리적거리거나 부딪힐 수 있어서 이런 형태로 제작되었다고 하네요. 우리가 흔히 앨리스 레이아웃 키보드를 사용하면 B키가 두 개잖아요. 토막 칠구는 위에서부터 칠, Y, H, B 이렇게 네 개의 키가 오른쪽에 하나씩 더 추가되었습니다. B는 기본이죠. 여러분들이 우유라고 타이핑해보면 보통 이 오른손으로 B를 누르기에 필요하지만 그 위에 있는 칠, Y, H도 오른손으로 타이핑하시는 분들이 많나 봐요. 각 개개인의 서로 다른 타이핑 습관을 충족하기 위해 이런 배열이 만들어진 게 아닐까요? 아무튼 이 추가된 네 개 키 때문에 칠오 배열이지만 칠십오 더하기 사 해서 이름이 토막 칠구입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배지 형태로 토막이라고 로고가 있는데 단순하게 빛이 나오는 장식품이 아니고 Caps Lock과 연동되어서 on off 유무를 체크할 수 있습니다. 상단에 유에스비-C 포트가 네 개나 되는데요. 일반 키보드에서 보기 힘든 유에스비 포트 숫자죠. 양쪽에 있는 유에스비-C 포트로 컴퓨터와 연결하는 건데 가운데 유에스비-C 포트 두 개는 서로를 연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동봉된 유에스비-C 케이블로 연결하고 나머지 두 개 중 하나만 컴퓨터에 연결하면 사용이 가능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실버 색상 말고 화이트 색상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참고로 화이트는 도색 방식이 전기영동입니다. 아실 분은 아시겠지만 실버에는 지엔케이 와일드 키캡이, 화이트에는 린워크스 먹각이 껴져 있는데요. 참고로 린워크스 먹각은 토막 에디션이라고 아까 추가된 칠 와이 에이치비 이렇게 네 개의 키캡이 추가적으로 더 들어있습니다. 나중에 지비로 토막 칠십구 구매할 예정이면 알아두세요. 그리고 두 개 다 제가 간간히 다른 키보드 리뷰하면서 보여줬던 에스알 인더스트리에서 나온 예티 스위치를 끼워놨습니다. 이제 내부 구조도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테두리 쪽에 나사가 있는데 이것만 다 풀어주시면 됩니다. 상판을 빼면 실버는 무보강 피씨비 gasket mount 구조인 것을 알 수 있죠. 반면에 흰색은 이렇게 top mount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푹신푹신한 키감이냐 단단함이냐, 이거는 build하는 사람 선택입니다. 양쪽 키판 전부 soldering을 했는데 당연히 추후에는 hot swap 옵션도 있습니다. 하부에 폼을 넣어놨죠. 전부 다 제거하면 palm rest plate를 뺄 수 있는데요. 자석으로 결합되어 있어서 도구나 큰 힘을 쓸 필요가 없어서 좋네요. 바디 하판에 보이는 나사 네 개를 풀러 빼주면 tenting plate가 제거 가능한데 이런 경우 키보드 두 개를 붙여서 일반 키보드처럼 사용도 가능합니다. 근데 무게감이 떨어지는 느낌이 확 와요. Tenting plate를 제거해도 범폰이 또 보이네요. 키보드 안쪽 면에도 있고, 이제 보니 왜 구성품에 범폰이 스무 개 있는지 알겠네요. 이 정도면 토막 칠십구를 지비전에 충분히 공개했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무거우니까 좀 <laughs> 내려놓을게요. 정식으로 출시됐을 때는 몇 가지 수정되는 부분이 있어요. 피씨비는 일단 flex cut이 삭제될 예정이며 범폰의 삽입부 치수는 조정되고 palm rest에 이브이에이 테이프를 부착해서 스크래치도 방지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구조가 그렇게 복잡하지 않아요. 따라서 아직도 custom 키보드 한 번도 build 안 해보셔도 충분히 도전해볼 만합니다. 입문자들이 폼떡 구조를 가진 기성품 키보드를 많이 사용하시는데 이런 상급 custom 키보드 한번 build하면 키보드 구조도 이해하고 build에 자신감이 붙어서 다른 custom 키보드에 도전하는 자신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지비가 시작되면 영상 하단에 링크 남겨놓겠습니다. 구조가 gasket mount와 top mount로 다르기 때문에 이 두 가지 타건음 다 들려드릴게요.